아, 왜?
어, 김민우다.
뭐하냐?
혼자 왔어?
현승이는 지원이 집, 준모는 잔대. 아, 이걸 혼자 다 마셨냐? 무슨 일 있어?
그냥. 아, 아니다. 나 고민 있어.
뭔데?
그게 지금 나한테 신경 쓰이는 남자가 있어. 그것도 두 명이나. 한 명은 너도 아는 애야. 이현승. 그래, 맞아. 그 이현승. 경영학과 16. 너의 절친이자 나의 절친. 그리고 17학번 지원이의 남자친구.
현승이가 왜?
야, 이현승. 나 너한테 할 말 있어. 나 너 좋아해.
한재희, 미안해.
나 현승이 좋아했었어. 몰랐지?
어?
모르긴 다 알고 있었거든.
근데 더 대박인 건 내가 걔한테 고백했다가 차였다는 거야. <laughs> 대박이지?
진짜?
그것도 대충 알아. 너 요새 현승이 되게 어색하게 대했잖아. 다 티나게.
그래서 현승이는 정리했어?
뭐 차이니까 홀가분해지긴 했는데 아직 불편해.
차차 괜찮아지겠지.
그럴까?
정 마음에 걸리면 너도 빨리 남친을 만들던가.
그래. 그래서 말인데 진짜 고민은 지금부터야. 이 상황에서 뉴페이스가 등장했거든.
누나!
나보다 한 살 어린 화공과 17학번이고 이름은 강윤. 그래. 솔직히 생긴 건 훈훈해. 인정. 근데 걔가
번호 좀 찍어주세요.
만나자마자 다짜고짜 내 번호를 물어보는 거야.
그니까 야야, 너 먼저 가 있어라. 누나,
어, 뭐야?
오늘 휴강인가 보네요?
어, 넌 수업 없어?
자체 휴강 하죠 뭐.
그 뒤로는 틈마다 마주치는데 어, 왔어?
누나,
다른 조원들은?
거의 다 왔대요.
아니 어떨 땐 얘가 날 진짜 좋아하는 것 같다가도
좀 이따 봐.
어떨 땐 원래 매너 좋은 애 같기도 하고. 감사합니다.
누나.
어, 유나, 어디가? 나한테만 이러는 건지 아니면 아무한테나 다 친절한 건지 전혀 모르겠다니까. 아, 오늘 발표 잘해야 되는데.
잘 될 거예요. 근데 누나 동아리 같은 거 있어요?
어, 음악 동아리.
오, 좋다.
뭐가? 음악이?
아니요, 누나가.
아, 맞다. 가끔 멘트 비슷한 걸 날리는데 이게 장난인지 진짠지도 구분이 안 돼. 아, 듣고 있어?
어.
나 어떻게 할까?
뭘?
그래도 나 좋다는데 한번 만나볼까? 아, 아니다. 또 만났다가 나 차이는 거 아니냐? 야, 남자가 봤을 땐 어때? 이거 진짜 나 좋아하는 거야? 어? 어? 아, 야!
몰라. 알아서 해. 아, 내가 들어줬으면 됐지. 해결까지 해줘야 되냐? 사는 것도 아픈데.
너한테 물어본 내가 등신이지. 아, 야, 됐고. 야, 너는 뭐 고민 없어? 말해봐. 누나가 다 들어줄게.
그런 거 없어?
사실 나도 고민 있어.
에이, 그러지 말고. 너 뭐 좋아하는 사람 없어?
그런 거 없대, 너?
나도 신경 쓰이는 여자가 한 명 있거든.
가만히 있어봐. 너 맨날 내 고민 들어주고 나 취했다고 여기까지 오고 그런 게. 헐! 너 설마 나 좋아하고 막 그런 거 아니지?
돌았냐?
어, 한재인. 나 너 좋아해.
야, 내가 말해놓고 웃긴다, 그지?
야, 누가 막 너 요즘 좋다 그러니까 자신감 완전 업됐냐? 제정신이야?
나 제정신 아니지.
야, 근데 살면서 연하남한테 번호도 따여보고, 아, 뭐 이 정도면 성공한 인생 아니냐?
근데 넌 고백이라도 해봤지. 난 이번에도 타이밍이 늦은 것 같다.
그래. 좋을 때 즐겨라, 즐겨.
한재인, 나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? 너 좋아해, 아님 말아?
아, 가자. 어?
누나, 괜찮아요? 술 많이 먹었어요? 안녕하세요. 저 누나가 이렇게 보내서.
근데 한재인, 그 남자가 널 진짜 좋아하는 거면 넌 어떨 것 같은데? 너도 그 남자 좋아할 거야?